안녕하세요, 리치톡톡입니다. 자, 이번에는 어, 소득 대비한 주택 가격 데이터를 가지고 각 시도별로 어느 정도 되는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이제 빨간 선이 에, 서울의 아파트의 매매 가격 지수고요. 요 뒤에 게 서울의 이제 소득 대비한 주택 가격 데이터입니다. 아, 일단 소득 대비한 주택 가격 이 데이터는 좀 불완전한 데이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현재 좀 개선 작업 중에 있습니다. 이게 현재의 어떤 정확한 이제 소득 대비 주택 가격 데이터를 보여주는데 좀 한계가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돼서 어, 나름의 이제 별도의 지금 소득 대비 주택 가격 데이터를 지금 만들고 있는데, 그게 이제 완성이 되면 리치고나 전망 보고서에 따로 이제 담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좀 불완전하긴 하지만 뭐 소득 대비 주택 가격 데이터를 가지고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리치고에는 이제 시도별, 시군구별로 다 되어 있고, 향후에는 아파트 단지별로 전부 다, 다 소득 대비 주택가격 데이터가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이천육 년서부터 이렇게 빨간불이 들어왔었어요, 과거에. 예, 그러면서 소득 대비해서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고평가된 시기였었고요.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십사 년, 십오 년에 가장 소득 대비해서 아파트 가격이 쌌죠. 그리고 현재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올라왔지만 지난 한 십칠 년 동안에 한 평균 정도 되는 그 정도 수치라고 지금 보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지금은 소득 대비해서는 엄청난 고평가도 저평가도 아니다. 그냥 한 중간 정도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경기도 같은 경우는 어때요? 경기도도 마찬가지로 이천육 년, 칠 년 엄청난 고평가였죠. 근데 지금 십사, 십오 년은 엄청 저렴했었고요. 그러니까 이때는 사고 이때는 팔았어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보시면 어때요? 아파트 가격이 좀 오르긴 했지만 여전히 상당히 좀 낮은 국면에 있죠. 그래서 경기도의 소득 대비 주택 가격은 서울시보다 훨씬 더, 더 저평가되어 있다. 서울은 뭐 평균 정도 되는데, 그 다음에 인천도 어때요? 인천도 매우 저평가되어 있죠. 그래서 인천은 이때 뭐 고평가되어 있었지만, 그리고 곧 저평가였고 조금 올라가다가 다시 지금 내려왔어요. 그래서 인천도 상당히 지금 저평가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반면에 광주. 광주는 뭐 전세 대비해서도 물가 대비해서도 상당히 고평가 지역이었죠. 근데 소득 대비해서도 어때요? 예, 여기도 굉장히 소득 대비해서도 굉장히 고평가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천십 년, 십일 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저평가였죠, 소득 대비해서. 그래서 이럴 때 좀 샀었어야 되는데 지금 어때요? 상당한 역사적인 지금 고평가 구간에 있다. 그리고 대구도 어때요? 대구도 십 년, 십일 년에 엄청 쌌죠. 그러니까 이럴 때 사실은 이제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좋을 때, 이럴 때 샀으면 너무 좋았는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굉장히 어때요? 좀 내려가긴 했지만 그래도 지금 좀 고평가 상태다. 그래서 거의 지금 뭐 어깨 위에서 지금 있지 않나. 광주도 그렇고 대구도 그렇고요. 그렇게 보여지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대전입니다. 대전 같은 경우는 어때요? 예, 이천구 년, 십 년에 굉장히 저렴했었고, 그리고 십이 년에 상당히 좀 고평가 됐다가 지금 어때요? 다시 쭉 내려왔죠. 그러면서 조금씩은 올라가고 있지만 여전히 지금 상당히 지금 저평가된 상태다. 그래서 대전 같은 경우는 뭐 전세 대비해서도 그렇고 물가 대비해서도 그렇고 나쁘지 않았죠. 근데 소득 대비해서도 아직은 예, 저평가. 그래서 대전은 조금 더 좀 여유가 있다. 즉 상승의 에너지가 대구나 광주보다는 훨씬 더 좀 많이 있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제가 책에서도 얘기했던 이천십팔 년 요때가 사실은 이제 좀 투자의 어떤 맥점이었었죠. 자, 부산. 어, 부산은 이제 뭐 제가 제 블로그 보시면 이제 부산은 좀 십칠 년 중반 정도였나요? 뭐 떨어질 것 같다. 여러 가지 데이터로 봤을 때 그렇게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제 떨어졌었고, 그리고 지금 이제 굉장히 소득 대비해서 저평가 됐다가 지금 이제 좀 내려와서 요 정도인데 또 내려갈 때는 이렇게 계속 내려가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좀 내려와서 평균 정도지만 조금 더, 더 많이 내려올 것 같고요. 또 이런 구간이 오겠죠, 부산도. 그래서 요때가 이제 이천팔 년, 구 년, 십 년 요때인데, 어, 요런 기회를 이제 혹시라도 또다시 온다면 그때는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은 좀, 예, 좀 지켜볼 필요가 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예, 울산이랑 예, 강원도입니다. 자, 울산도 어때요? 보면 울산, 울산도 이천십 년에 이때가 굉장히 저렴했죠. 그러니까 요 상승 막 초입기, 이때가 이제 소득 대비해서 아파트 가격이 제일 저렴했을 때고, 그랬다 보신 것처럼 이때, 이때가 언제요? 십육 년에 엄청난 고평가였죠. 그러니까 이때는 사실은 뭐 입주 물량도 입주 물량이지만 일단 본질 가치 대비 엄청난 고평가였기 때문에 계속 이제 떨어졌고, 보시는 바와 같이 거의 지금 역사상 최저치에 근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울산은 음, 소득 대비해서는 아파트 가격이 상당히 지금 저렴해지고 있구나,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 자, 강원도. 강원도도 어때요? 강원도도 이천십 년에 제일 저렴했었고요. 이렇게 쭉 올랐다가 내렸다가 쭉, 예. 그래서 지금 다시 아파트 가격이 내려가면서 역사적 저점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평균보다 꽤 많이 낮은 상태고요. 그래서 강원도도 소득 대비해서는 상당히 지금 좀 저평가로 들어가고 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세종과 제주도입니다. 세종도 보시면 어때요? 예, 계속 내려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사상 최저로 저평가입니다. 그래서 소득 대비해서 세종의 어, 지금 집값은 매우 매우 싸다. 예, 매우 매우 싸다. 근데 어, 세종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어, 신도시이기 때문에 데이터가 다른 기-, 지역보다 좀 짧아요. 조금 피아이알 데이터가 조금 유효하지 않을 수도 있다, 다른 지역보다. 그래서 그런 걸 좀 참고를 하시되, 다만 그래도 소득 대비해서는 굉장히 집값이 좀 저렴한 구간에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제주도도 보시면 어때요? 예, 이천십 년에 제일 샀어요. 이때 샀어야지, 이때. 예, 그리고 쭉 이렇게 올라서 소득 대비한 주택 가격이 이천십육 년, 십칠 년에 사상 최고치를 찍고 그리고 내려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지금 아직도 평균보다 꽤 높습니다. 그래서 제주도 상당히 지금 고평가 상태입니다. 그래서 소득 대비한 아파트 가격이 굉장히 고평가 상태고요. 경남도 보시면 어때요? 네, 경남도 이때 이천십일 년, 십이 년 이때가 제일 최고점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때 좀 그냥 미련 버리고 팔았어야죠. 이때 좀 오르긴 했지만 이거는 뭐 그렇게 큰 상승이 아니니까, 그죠? 이때가 이제 저렴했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급격하게 올랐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시 또 최근에 급격하게 떨어졌죠. 그래서 사상 최저치에 지금 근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경남의 아파트도 소득 대비해서 매우 매우 지금 저평가 돼가고 있구나. 즉, 예, 조만간 일, 이 년 안에 반전에 뭔가 큰 맥락이 좀 바뀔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좀 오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경북도 어때요? 경남하고 유사합니다. 예, 경북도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일 년 요때가 제일 쌌었고요. 쫙 올랐다가 이천십오 년 말 십육 년 요때가 최고점이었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쭉 내려갔죠. 예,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소득 대비 주택 가격이 거의 사상 최고치에 많이 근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우 싸다. 그래서 경남, 경북 지금 전부 다, 다 소득 대비해서 아파트 가격이 상당히 지금 싸다. 그래서 조만간 일, 이 년 안에 뭔가 큰 변화가 생길 수 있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자, 전남과 전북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전남도 어때요? 이때 한번 이때 이렇게 쫙 올랐죠. 예, 쫙 올랐다가 좀 빨간불 들어왔다가 내려가면서 다시 떨어졌다가 올라갔는데 여전히 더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 즉 전남은 지금 소득 대비 주택 가격은 거의 좀 오르긴 했지만 그래도 거의 사상 최저치에 근접을 지금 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전북을 보시면 전북도 어때요? 쫙 올랐다가 이때 고점 찍고 내려가고 있죠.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 이때가 고점이었죠. 그러니까 이때가 소득 대비 아파트 가격이 제일 비쌌을 때고, 요럴 때 이제 좀, 음, 가급적이면 좀 정리를 하시는 게 좋죠. 그렇게 쭉 떨어져서 지금 뭐예요? 역사상 최저치입니다. 예, 역사상 최저치 이 정도. 그래서 지금 전북은 소득 대비해서 집값이 싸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충남입니다. 충남도 어때요? 이렇게 올랐다가 내리면서 소득 대비는 지금 최저치고요. 충북도 마찬가지입니다. 충남과 충북도 거의 지금 비슷하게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주택가격이 많이 내려가면서 소득 대비한 아파트의 가격이 많이 지금 싸지고 있다. 특히나 충남 같은 경우는 지금 더 싸죠. 그래서 어, 충남, 충북도 충분히 일, 이 년 안에 뭔가 좀 긍정적인 방향으로 좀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다. 아, 그렇게 지금 보여지고요. 뭐 이게 리치고로 이렇게 다양한 데이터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어, 뭐 리치고가 보는 게, 어, 정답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진 않아요. 하지만 우리가 뭐 아파트를 사고 파는 게 굉장히 어떤 개인의 입장에서는 아주 중요한 의사결정인데 기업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런 의사결정을 그냥 막연하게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리치고에 있는 다양한 이런 빅데이터를 근거로 해서 이거를 등대 삼아서 우리가 어떤 부동산에 대한 중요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다라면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있고, 어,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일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좀 하고요. 그래서 굉장히 쉽지 않고 어려운 길이지만 그래도 개발자들과 같이 계속 이 부분을 연구하고 그렇게 좀 해나가고 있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우리, 어, 부동산 알파를 꿈꾸는 리치고, 어, 응원해 주시고요. 많이 좀 구독도 해주시고, 예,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